나는, 나는 페롯이 제일 기대돼.
나는 뱀.
어. 에?
쟤 몰랐지?
뱀 없어!
쟤 몰랐지?
나 뱀, 나 그럼 안 가.
나 미리 찾아봤거든?
나 그럼 안 가.
거기 뱀이 있어.
그럼 나 안 갈 거야.
아니, 뱀 가져, 갇혀져 있지.
그래도 안 갈 거야.
왜?
나 뱀 싫어해.
그 안에 가둬져 있어도?
나 안 갈 거야.
뱀이 있어서 안 간다고?
어. 나 뱀 싫어해.
그거 목에 두르는 거만 하면 되잖아.
아, 그 보는 것도 싫다니까?
그래?
어.
어쩔 수 없네.
나 뱀 진짜 싫어해. 나 뱀 진짜 싫어해. 나 귀신 다음에 싫은 게 뱀이야.
그래?
응. 아. 어. 얘 어떡해, 얘 어떡해, 얘 어떡해. 자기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
아니야, 웃겨, 괜찮아. <laughs> 어? 웃기다고. 좀만 참아. <laughs> 안녕.
얘 어디 태어났어, 지금?
되게 그냥, 그냥 너무 돌처럼 위에 앉아있어. 아, 진짜?
얘가 여기서.
근데 와, 웃겨. 한번 봐봐. 아니, 한... 와, 우와, 우와. 뭐야?
이게 뭐야? 아, 밝은 색을 좋아하는 것 같아.
자기 지금 미어캣의 어머니야.
응. 행복해.
미어캣맘이야, 미어캣맘.
행복해. 너무 행복해.
아이고, 애들이 많네, 애들이 많아.
너무 행복해. 아, 귀여워. 귀여워.
진짜 귀엽다, 얘는. 이건, 이 아이는 몇 살이나?
음, 얘, 얘 한 달 됐어요. 잔다, 잔다.
어휴.
잔다, 얘 잔다, 잔다.
이, 얘는 아까부터 이러고 있거든.
자기 여기 자.
어, 나 이거 새 옷인데? 오, 야, 야, 이건 안, 이건 안 될 것 같아.
야, 에바, 에바, 에바.
야, 이건 안 될 것 같아. 새 옷이란 말이야.
야, 야, 자잖아, 자잖아. 야, 자는 애 위에 왜 올라타? 야, 자는 애 위에 올라타지 마. 얘 자잖아. 같이 놀자고, 잔다고, 안 된다고, 잔다고. 응애 하는 것 같지 않아?
그니까.
아, 이게 자는 애 왜, 뭐야, 얘는? 너도 자는 거야?
나, 난리 났는데?
다 자.
야,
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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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도 자렴. 너 왜 안 자?
야, 너만 자면 된다, 야. 우와.
아니, 이게 어떻게 이렇게 말이 돼?
야, 호텔이야.
그니까, 내가 자? 그게 좋은가? 폭신폭신한가? 얘도 자?
아, 그치. 난 안 폭신폭신하잖아, 나는.
얘 자? 얘 자?
얘 자 엄청 깊게 자고 있어.
얘는?
다, 다 자식 셋 다.
어떻게 나 여기서 얘 잘 때까지 못 일어나?
응.
너무 좋아. 행복해.
자기 폭신폭신해서 그런 거 아니야?
야, 행복해. 모성애가 살아나고 있어. 이게 바로 모성애인가 봐. 얘, 얘도 잔다.
어, 젖 먹나? 너 자, 너 자. 자, 자, 자. 어머. 너도 자.
와, 이게 말이 돼? 거의 미어캣 지금.
자, 너도 자.
쟤는 왜 이렇게 오래 자?
애기잖아.
와, 진짜 신기하다.
그니까.
진짜 신기하다. 두 마리 빼고 다 여기 있는 거잖아.
나는 이제 미어캣이 사실 제일 좋아졌어.
그치?
얘 페로 보러 갔는데.
아, 근데 미어캣이 되게 사람 손 잘, 되게 잘 타고 애들이 잠꼬대.
어. 얘, 얘 봐, 잠꼬대.
나한테는 아무도 안 와.
얘 자.
너무 웃기거든.
얘 그릉그릉하고 낑낑거리다가 얘도 자. 지금 내 무릎에서 한 가족이 잠을 자고 있어. 녹았어. 녹은, 녹은 미어캣.
그리고 얘네도 사랑받는 걸 좋아하네, 그냥. 이렇게.
음.
그래, 사람이든 동물이든 사랑해주면 누구나 좋지.
잔다, 잔다. 얘들아, 이제 일어날 시간이야. 이제 일어나면 안 될까? 이 다리 아픈데. 얘들아, 이제 일어나자.
얘 목이 떨어지겠어.
얘네 깨워보자, 깨워보자. 이제, 이제 나도 나가야 돼. 나도 살아야 돼.
아, 잠깐만, 잠깐만. 어떻게 깨우자?
엉덩이, 일어나세요.
<laughs> 엉덩이.
일어나세요, 이제. 일어나세요. 일어날 시간이에요. 얘들아.
아, 내가 한번 일어나 볼게.
이제 일어나야지. 이제 일어나자. 얘들아, 이제 일어나자.
저 유치원 선생님 같아.
얘 어디 가게, 어디 가게. 어디 가게, 어디 가게. 하품한다, 하품한다. 이제 일어나, 일어나. 일어나, 이제. 어우, 그래, 일어났다.
쟤 잠에 취했어. <laughs>
일어날 생각이 없니?
녹았어.
일어나!
일어날 생각이 없는데?
일어나, 일어나.
없어.
안 일어날 거야? 일어나자. 기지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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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지개.
다시 잔다, 기지개 하고.
아니, 일어나자. 얘들아, 일어나자. 일어날게요, 이제.
이러다가 저, 쟤네 오는, 오면 안 돼.
이제 일어날 시간이에요. 기지개. 일어나. 어, 일어나. 일어나.
자, 이리 오세요.
이제 일어나. 이제 일어날 거야? 진짜 이쁘게 생겼다. 안녕하세요.
아, 또 올라가. 사진 찍어야지, 자기야.
동영상 찍고 있어, 지금.
멀리서 찍어.
좋은 각도로 찍고 있어.
일어났어?
아직 안 일어났어.
괜찮아, 괜찮아.
이거 완전 강아지인데, 다.
그니까. 일어나.
<laughs> 일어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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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났다.
안 일어났어. 얘 일어났다, 일어났다.
자, 일어났다, 일어났다. 나와, 나와. 나와, 나와, 나와.
일어나자고.
그렇지, 그렇지. 야.
어.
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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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네 둘이.
되게 나는 얘랑 완전 베프됐어, 이제.
너네 둘이야. 얘 애기들인데.
되게 한